취저우란커배 준결승전, 우리나라의 박건호 칠 단과 중국 구쯔하오 구단의 바둑입니다. 박건호 칠 단, 어, 십육 강전에서는 중국의 셰얼'하오, 팔 강전에서는 왕싱'하오, 그리고 어, 준결승전에서는 구쯔하오를 만나서 이 하오, 어, 시리즈, 하오 삼형제를 다 보낼 줄 알았는데 오늘 구쯔하오 구단하고 아, 박건호 칠 단 정말 잘 뒀습니다. 잘 뒀다라고밖에 말씀을 드릴 게 없네요. 자, 여기 초반에 여기에서요, 이렇게 되고 와, 뛰었을 때 그냥 이렇게 보강해 놓는 게 제일 알기 쉬워요. 뭐 여기 치중 당해갖고 좋을 게 없거든요. 근데 요걸 안 하고 좌변을 벌린 건 다가오는 게 싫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원래 흑도 지금 하는 건데 그거 하기 전에 여기를 먼저 걸쳤습니다. 그럼 지금 해야죠. 요번에 요거를 딱 그 붙여 당겨 놓기를 하면은 백이 바둑이 좀 괜찮아요. 편합니다. 양걸침 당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거를 받아주고 이걸 당하니까 약간 괴롭거든요. 근데 약간 괴로워도 뭐 죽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후에 나오는 것처럼 그냥 이어두고 그 다음에 뭐 실전에 뒀던 것처럼 뭐 여기를 붙인다든가 뭐 여러 가지 수단이 있기 때문에 이러고 뒀으면 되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이거를 찝었습니다. 이거 대학수예요. 왜냐면은 흑이 여기를 젖히면 이거 한 방 치고 결국 이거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 밀리는 것도 아프고요. 나중에 이쪽을 뛰어들어도 못 살아있어요. 여전히. 그래서 이 일하고 교환되는 거는 백의 대학수인데 다행히도 구쯔하고 이렇게 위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갖고 여기 부-, 나름 맥점을 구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돼서 탈출이 됐죠. 그래서는 바둑이 얼추, 얼추, 어, 비슷하게 어울렸어요. 여기에서는 다만 요걸 뒀을 때 흑은 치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밑으로 둬도 그렇고 혹시 끊는 것도 약간 겁나고 그러기 때문에 백은 요렇게 두는 정도인데 그 붙인 게 약간 무리수인 거죠. 근데 실전은 갑자기 여기를 붙여요. 붙였는데 왜 손 빼죠? 그래서 지금 백이 요렇게 돼갖고 하변에 깔끔하게 모양이 정리되고 여기서도 역시 치받는 게 정수인데 젖혀주는 바람에 이렇게 끊어갖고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밀고 나오니까 백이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여기 백이 괜찮아지는 와중에 요거 밀었을 때도 흑이 느는 게 정수인데 늘면 이제 들여다보고 이렇게 한 칸 뜨는 모양이 이제 상대방 자세가 좋다고 생각했는지 요 흐름을 안 주려고 백의 돌의 흐름이 좋다 생각하고 이런 리듬감을 안 주려고 이렇게 잡았는데 역시 들여다보고 이때도 그냥 있는 게 정수입니다. 근데 잊지 않고 반발했더니 요거 교환하고 이렇게 둬갖고 백이 잘 풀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뒀을 때 나오고 여기서도 이제 젖히니까 여기 끊는 건 축이에요. 이게 이상해 보이지만 그냥 간단하게 축입니다. 그러니까 못 끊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다른 데를 두고 무상기에서 이런 모양 많이 보셨죠? 이게 백이 쌈지 뜨고 산 것 같지만 흑 모양에 여기 들여다보는 단점 같은 거, 여기 단수 치는 모양 이런 게 있어서 요런 거는 이제 호각에서도 백이 약간 실리 때문에 기분 좋다. 그런 게 인공지능 의견입니다. 그리고 우변 다가섰을 때 여기 두고, 다만 여기에서 요건 좀 작습니다. 예, 좀 작아. 여기를 뭐 두던가 우변을 쳐들어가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는 좀, 좀 작아요. 귀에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그러니까 화점에 날일자를 해놓고 한 칸 뛰어서 귀의 실리를 지키는 수를 예전에 굉장히 크다 그랬거든요. 집으로. 인공지능은 이 수를 별로 이 가치를 인정을 안 해줍니다. 지금도 조금 안 좋다라고 했고요. 자, 여기에서 이게 이제 약간 완착이라서 흑이 좋아질 찰나에 여기를 두고 여기 잡았죠. 사실은 요런 게 약간 완착인데다 이런 거 두텁기는 한데 백이 여기를 딱 막아놓으면은 백이 여기서 거의 살았거든요. 그럼 요거는 백이 좋아요. 흑이 여기 계속 밀어둔 수도 별로입니다. 왜냐하면 백이 다 살아버리면 세력을 써먹을 데가 없는데 괜히 집만 준 거잖아요. 근데 구쯔하오가 원래 이렇게 일직선적인 공격 같은 수를 원래 많이 두긴 하죠. 나름 구쯔하오 본인의 기품을 살려서 두텁게 둔 거긴 한데 그거에 막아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왜 자꾸 손을 빼는지. 여기서도 어, 요거 밀고 들어왔을 때 지금이라도 막아야죠. 그러면 여기 집 모양이 있잖아요. 물론 치중하면 살아있는 모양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어, 한 집은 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둬야 되는데 손을 뺐더니 또 밀고 들어와서 손을 빼니까 사실은 여기는 이렇게 두면 요, 요거는 요렇게 나가는 게 있으니까 좀 그렇고, 요렇게 밀고 나가면 요 돌은 잡혀요. 요렇게 둘 때 이렇게 잡히잖아요. 물론 이제 그렇게 크게 죽이진 않고 요렇게 죽이겠지만 넉점을 잡는 맛이 있잖아요. 이게 꽤 크거든요. 잡아놔도 아마 흑이 좋을 텐데 흑이 그걸 안 하고 여기를 지킨 게 약간 완착이라서 백이 약간 다시 좋아졌습니다. 젖혀갖고 살려놨어요. 여기서도 흑은 이쪽 어디 여기를 뛰던가 공격을 해야 되는데 요게 하나 늘어놓고 귀실리를 차지하니까 맞고요. 여기도 또 약간 완착. 그래서 백이 이제 연결해서 백이 조금씩 기분 좋아지는 찰나에 여기를 젖혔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를 뒀다고 해서 이거 끊어지는 게 없어요. 여기를 둬도, 그러니까 여기 백이 손을 빼고 지금 여기 두는 게 정수거든요. 어느 정도 연결하기만 하면 되니까. 살아가려면 연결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어느 정도 연결돼서 백이 살아있는 거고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둬도 이렇게 두면 안 끊어지죠. 그때 양단수니까. 그러니까 안 끊어지면 무조건 여기를 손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 받아준 게 대완착이라서 어우, 이 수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래서는 이제는 구쯔하오가 좋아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 제가 뭐 볼 점유율처럼 축구에 비유해서 많이 설명하면 대체로 박건호 칠 단이 유리했을 때가 더 많았는데 여기 완착과 이 예, 좋은 호착을 당하면서는 역전돼서 이때부터는 구쯔하오가 좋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일단 살았죠. 대만은 살았습니다. 이래서 이제 어, 흑이 한 두세 집 반 좋은 상황에서 여기를 두고 여기 둘 때 여기 붙인 수는 궁여지책입니다. 원래는 그냥 연결하는 건데 불리하니까 한번 뭐 던져본 건데요. 여기서 원래 밑으로 받는 게 정수예요. 그러면 나가면 이게 좀 복잡하긴 복잡하더라고요. 왜 밑으로 두는 거 안 뒀냐라고 중국에서 저도 <laughs> 뭐라 그러는데 수순을 보니까 어, 이거 사람이 수 있게 할 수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바, 박건호 칠 단도 이런 끊는 수를 둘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젖혀서 이렇게 대고 잡으면 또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띄어서 요 두 점을 살리면 따네요. 그러면 올라서고 그러면은 이제 요거 두 점, 한 점도 잡으면서 요 백은 살았어요. 이때 여기를 쳐들어오고 요렇게 들어오고 여기 할 때 껴붙이고 올라서고 붙이고 요렇게 두면 요 귀가 아주 괴롭죠. 요걸 둘 때 빠져놓고요. 여기에서 어, 지금 그 이 모양이 살아있는 거냐? 요 패 모양이 사실 있기는 있죠. 패 모양이 있기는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이 패를 들어올 수 있느냐? 여기 이제 뒷맛이 나빠서 일단 요걸 하나 받아놔야 되거든요. 그때 이런 거를 막 이제 잡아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서 패 들어오라고 뭐 꼬시면은 패 들어가기에 좀 힘들긴 하죠. 그래도 흑이 자세히 보시면 우변의 흑집이 부서진 것만큼 우하의 백집도 거의 다 부서졌습니다. 같이 피장파장인 거예요. 그런데 들어가긴 겁나지만 어쨌든 패맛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흑이 좋아요. 근데 이렇게 뒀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인공지능이 욕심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구쯔하오가 수읽게 할 수 없고요. 물론 중간 수순에 백도 이렇게 못 들 것 같아요. 어쨌거나 중요한 건 밑으로 받았으면, 밑으로 받았으면은 흑이 좀 괜찮다. 여기서 난데없는 구쯔하오의 실수가 나옵니다. 여기 붙인 건 이거 뭐죠? 받아주니까 같이 두고, 지금도 원래 밑으로 둬야 되는 건데 여기를 둬서, 그러니까 지금 실전에서 여기를 둬서 같이 한 점 잡고 늘어서 빵 따낸 요 한 점을 깔끔하게 잡아갖고 굉장히 이게 도움이 된 거예요. 엄청나게 득본 겁니다. 요 교환이 없어도 요렇게 위로 받아서 이렇게 젖혀갖고 요렇게 하려고 그랬던 건데 거기다 이 한 점까지 보태주니까 원래 구쯔하오 구단이 한 두 집 반, 세 집 반 요 정도 좋았던 바둑에서 거꾸로 박건호 칠 단이 한 두 집 반, 세 집 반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붙여놓은 수가 거의 한 다섯 집 손해라고 볼 수 있어요. 엄청난 손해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둬서 이제 두텁게 두면서 여기 딱 연결하니까 대마도 거의 다 살았고, 어, 백은 불, 불안, 불편한 데가 없죠. 그래서 여기 실리까지 챙겨놓고 젖혔는데 요걸 단수 쳐놓고 젖히니까 제가 라이브 해설할 때 이거 무조건 막고 해야 된다는데 흑이 불리하니까 막으라는 얘기인데 막상 여기 막을 때 이 패싸움을 해오면 떨립니다. 이 패를 진다고 이쪽이 돼 있어서 백대마가 죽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흑이 좀 냉정하게 보면은 실전처럼 구쯔하오 구단이 아, 후퇴한 게 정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점 잡고 여기를 둬서 띄워놓고 여기 밀고 들어가고 붙였죠. 여기를 이제 뚫은 거는 정상적인 계가로는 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요렇게 둬서 여기는 좀 뚫림을 당하더라도 이 백대마 전체를 잡으러 가는 공격을 하겠다 하고 둔 겁니다. 여기를 둬서. 근데 이제 박건호 칠 단이 처음에는 수비길 정확하게 했어요. 여기를 두고 여기에서 한 점을 잡아도 두 점이 두 집이 나는 건 아니지만 원래 여기에서 무난하게 승률이 높은 수는 이렇게 두는 겁니다. 딸 때 이렇게 넘으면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어떠세요? 여기 좀 많이 깨졌지만 흑 두 점 잡았잖아요. 이게 변화의 여지가 별로 없어요. 이게 집으로 많이 유지, 유리하지 않아요. 백이 한 집에서 한 집 반 정도 유리하거든요. 근데 다 도갖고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겼다. 한 집에서 한 집 반이지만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 된다라는 게 인공지능 의견이었는데 박건호 칠 단이 생각을 해보더니 너무 아깝죠. 이거 주는 게, 이거 두 점 잡아 있는 건데. 그래서 잇고 요렇게 둘 때 이제 요거 교환을 한 다음에 여기다 두면 이게 패입니다. 이제 이렇게 패가, 패를 만드는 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여러 가지 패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해서 대마 사활이 패에 걸렸는데 팻감이 무지하게 많거든요. 일단 여기 찌르고요. 딸 때 이 팻감을 썼는데 이건 받아야죠. 이거 왜 팻감을 안 받습니까? 백은 여기 팻감이 무지하게 많아요. 그래서 이 패 싸움이 어떻게 되느냐, 패를 받았으면 어떻게 되느냐가 제가 궁금해서 한번 팻감 최선으로 다 놔봤습니다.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일단 받고요. 따면은 여기서 요걸 끼워요. 받을 때 따면은 요거는 받아야 됩니다. 여기 밀리는 거 선수 당하면 지기 때문에 요거 받고 따고요. 그러면은 여기를 먹여쳐요. 그럼 이걸 이을 수는 없죠. 여기 양단수니까. 딸 때 여기를 예, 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하면 따고 다시 딸 때 요거 단수 치고요. 따고 요걸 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거 쳐도 다 받아야 돼요. 이런 거 다 받고 그 다음에 요거 받아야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또 먹여쳐요. 팻감이 없으니까.
그럼 요것도 받아야죠. 사는 거니까. 그럼 여길 쳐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백도 조금 그 손해 팻감을 써야 됩니다. 흑이 여기 손해 팻감을 좀 쓰잖아요. 먹여쳤다든가. 그래서 이쪽으로 두는 게 끝내기로 이득이지만 손해 팻감을 써야 돼요. 백도 패를 이기려면. 그럼 이렇게 하고 여기를 치면 이것도 손해 팻감이거든요. 그리고 따면 여기를 빠집니다. 아니, 여기를 빠져요. 그럼 여기 잡죠. 그러면 따네요. 그러면 여기 넘어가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할 때 여기를 쳐버려요. 그러면 따야죠. 그리고 따면은 팻감이 드디어 다 떨어졌습니다. 요 대마 살아있고요. 여기 요 두 점만 잡는 거 갖고는 안 되니까. 그럼 제일 큰 팻감이 뭐냐? 여기거든요. 그러면 이건 안 받아요. 이미 요런 거 여기 이제 손해 팻감 많이 받아 먹었기 때문에 흑이 손해 팻감 여기 여기 있고 백은 여기 조금 손해 본 건데 이게 아, 백이 받아 먹은 게 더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도 이게 받아야 되는데 이걸로 충분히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다음에 아, 흑이요. 음, 여기 흑은 요만큼 귀는 크게 먹긴 했지만 다음에 백이 여기를 밀고 나가는 그 끝내기를 하면은 두 집 반은 이겼습니다. 승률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예요. 이겼다는 거죠. 변화가 없잖아요. 이제는 변화가 없어. 이거는 변화가 없어서 무조건 이겼습니다. 두 집 반은 확실한 거예요. 근데 이게 복잡하긴 하죠. 그래도 패싸움을 지레짐작하고 포기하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갑자기 여기서 패를 안 하고 이거를 해소하니까 여기서 제가 이런 건가요? 박건호 칠 단이 진짜 패를 이렇게 해소하는 걸로 생각했나요? 이렇게 해소한다고 생각했다면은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올라와서 끼워서 끊으려고 할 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중앙이 여기가 요건 잡혔지만 여기 엄청 깼잖아요. 이건 백이 많이 이기죠. 근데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흑이 패를 이렇게 해서 하니까 많이 못 나오잖아요. 근데 이때도 사실 박건호 칠 단이 이겼었습니다. 여기서 요걸 따야 돼요. 이거는 굴복을 안 당할 수 없습니다. 그럼 요거 굴복을 시키고 요렇게 둬서 어, 이거 뚫을 순 없죠. 여기 나오니까 여기를 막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해도 되고 여기를 해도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해도 아, 여기를 그냥 이렇게 잇는 거죠. 이렇게 이어놔도 뚫고 여기 끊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걸 하고 요렇게 후퇴해야 돼요. 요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 자리를 단수 쳤으면은 최소 반집은 백이 이겼습니다. 박건호 칠 단이 반집은 이기는 그림이에요. 여기를 따놓고서 여기를 마무리 지어놓고 여기 단수 쳤으면은 박건호 칠 단이 이기는데 이걸 안 해놓고 그냥 여기를 두니까 역으로 요수를 당해서 이제는 반집을 거의 졌어요. 요거 따냈지만 여기 끝내기 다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다 선수했지만 여기 나오고요. 아까하고는 모양이 달라서 지금은 거의 반집을 졌습니다. 근데 여기를 따냈을 때 구쯔하오가 갑자기 너무 심각한 고민을 합니다. 이건 숨도 쉬지 말고 이어야 되거든요. 이으면 흑이 무조건 반집은 이겼어요. 근데 갑자기 이걸 안 잇고 고민하다가 여기 요거 선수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었거든요. 여기를 이었을 때, 여기를 이었을 때, 어, 이걸 따내니까 요게 이제 역끝내기, 이 후수 끝내기 여섯 집짜리, 후수 끝내기 여섯 집짜리 끝내긴 한데 여기도 큰 끝내기가 남았어서 이거 선수로 하나 따먹는 게 굉장히 커요. 막지 못하니까 후퇴해야 되는데 이때 지금 백이 이 자리를 막아서 요 패를 버텼으면 지금 여전히 여기 팻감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패를 버티면서 뒀으면은 반집 승부인데 인공지능은 백쪽의 승, 어, 이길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집 승부에서 약간 백이 유리한 반집 승부다. 왜냐하면 이 팻감 패싸움을 하는데 여전히 여기 먹여치는 것부터 팻감이 무지하게 많이 나와요. 이 팻감이 있으니까 백이 패를 안 진다라는 거죠. 근데 실전에서는 느닷없이 요거를 하나 하더니 여기도 하나 하고 이 단수를 칩니다. 이게 뭐예요? 여기를 막았으면 지금 백이 반집 이길 확률이 높은데 가장 중요한 팻감을 지금은 소비를 하니까 여기서부터 사실 반집 져 있습니다. 팻감이 떨어 없어요. 이제는 막아도 이 패싸움을 굴복당하기 때문에 반집을 져요. 근데 반집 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뭐 혹시 상대방이 또 실수해 줄 수 있으니까 반집 차이는 갑자기 여기를 뭡니까? 이거 너무 작아요. 너무 작은 역끝내기란 겁니다. 여기서 흑이 그냥 이거 뚫어도 많이 이겼는데 그걸 안 뚫고 여기를 두더니 이제 요거는 허용하고 이제 요거 한 점 따먹는 걸 했는데 사실 이것도 흑이 이겼어요. 이렇게 두고 여기에서 패싸움을 하다가 결국 요거 한 점 따먹는 걸로 흑의 승리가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단부터는 나중에는 박건호 칠 단이 뒤늦게 이 패를 막 버티기를 하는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 지금은 아, 최소 한 집 반, 좀 더 졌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돈을 걷었는데요. 아마 끝까지 개가 했으면 한 집 반이었을 거예요. 요거 입구성 그러면 끝내기가 없어요. 요거 따구성 끝내기가 있나요? 아, 여기가 있군요.
여기를 집을 내고 백이 여기를 잇고 그러면 이제 한 집 끝내기도 없잖아요. 그럼 한 집만 줬을 겁니다. 뭐 끝내기 세 개 남겨놓고 박건호 칠 단이 돌을 거둔 거는 너무나 아쉬워서, 아, 박건호 칠 단이 승리를 이제 눈앞에 두고 한국 대 한국, 그 신진서 대 박건호의 결승전을 성사시킬 뻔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제가 이제 평정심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계속했는데 승리가 눈앞에서 아른거리면은 수가 안 보입니다. 그런 거에서 사실 경험이 중요한 건데 그런 경험은 인공지능으로는 해결이 안 되고요. 많은 큰 승부를 해보는 수밖에 없는데 구쯔하오는 세계대회 우승 경험도 있고 여러 경험이 있는 반면에 박건호 칠 단은 아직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 어쨌든 처음 제대로 세계대회에서 본인 이름을 알렸고 사 강까지 올라온 거 굉장히 잘했습니다. 뭐 박건호 칠 단 때문에 좀 속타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박건호 칠 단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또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